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단어를 무조건 많이 알아야만 영어를 잘할 수 있다. 저는 아니 많이 알면 좋죠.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사실 왕초보도 있고 사실 뭐 단어를 얼마만큼 외워야 되는가 하는 이런 생각들도 있고, 그러나 여러분 모든 언어가요, 어떤 중요한 단어들, 어떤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어휘를 가지고서 그걸 가지고서 재활용해서 많이 많이 말을 편하게 하는 것이 사실 통상적인 방법이에요. 영어도 똑같습니다. 일단 많은 단어를 분야에 맞춰서 어떤 시험에 맞춰서 외워야 될 수 있죠. 필요가 있어요. 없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먼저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최소한의 단어만 가지고서라도 말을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능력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오늘 work란 단어를 여러분하고 같이 가져갑니다. 자, work, 그죠? 일하다라고 바로 그냥 입에서 툭 튀어나오죠. Does it work for you? 이거 널 위해 일하다? 일하냐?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예, work, 그죠? 예. 자, 괜찮다, 좋아요. 우리는 okay 이런 말들을 많이 쓰지만 이 okay보다도 원어민이 더 많이 쓰는 말, 오늘 정말 가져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휘에 대한 폭을 넓혀서 정말 이 강의를 통해서 하나를 가지고 열을 깨우치는 강의로 다가가 볼 겁니다. 자, 모든 해결의 실마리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이미지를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 이 활용도가 좋아지는 거예요. 하나를 가지고도 일당 100의 활용을 가져갈 때 여러분 영어는 재밌죠? 효과적이죠. 쉽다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자, 일단 he works, 그가 일을 합니다. For, 목표로 하는 대상은, 위하는 대상은 a big law firm, 그죠? 하나의 큰 law firm, 법률 회사예요. 자, 여기 당연히 그는 일하다가 되겠죠. Work, 일하다가 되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자, 이런 문장이 나타났어요. Children, 아이들이 work, 일하다 in, 안에 있고 둘러싸고 있는 것은 a classroom, 교실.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애들이 무슨 일을 해? 아닌 것 같죠? 그냥 문맥을 딱 보고 상황만 보더라도 여러분 여기에서는 뭔가 하면 공부하다로 보는 거예요. 야, 어떻게 일하다가 어떻게 공부하다가 되는 거지? 그러니 여러분 단어의 기본 개념을 체크를 하시라고요. 자, 우리 애로잉글리시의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보셨겠지만은 알파벳들은 다 느낌과 이미지를 가져가고 있어요. 알파벳 26개가 다 각각의 고유의 그 느낌과 이미지를 전달한다고 할 때 단어를 바라보는 시각은 여러분이 이미 벌써 그 안에 내포된 근본 의미가 딱 핵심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Work, W. 물결 바람결처럼 흘러가는 거예요. 그죠? 단순하게 이렇게 물결 바람결이 흘러가듯이 뭡니까? 땀을 흘리면서 가듯이, 그죠? 이렇게, 그죠? 열심히 일하는 거. 애쓰는 그 느낌이 work예요. Work예요. 자, 그러면 상황에 따라서 주어에 따라서 지금 상황은 이 애를 쓰고 있는 아이들이 애쓰는 거는 공부하다밖에 없겠죠. 사무실에서 일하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자, 또 갑니다.
What are you doing?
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예.
What are you doing?
뭐예요? 애 보고 한 얘기잖아요. 그죠? 여기도 뭡니까? 학생에게 물었으니까 What are you doing? 야, 무엇을 너는 지금 하고 있는 중이야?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Just working. 그죠? 이게 그냥 단순히 공부하고 있는 중이에요. Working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뭔 얘기예요? 자, work는 열심히 제 할 일을 하는, 애를 쓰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니까 그림으로 보면 주어에 따라서 그냥 세분화하시면서 여러분은 그냥 가시면 돼요. 한국말로 온갖 다양한 의미로 번역이 되겠지요. 자, 사람이 work하면 뭔가를 하려고 애쓰는 그림인 거고, 그죠? 사물이 work를 하면, 그죠? 사물이 애를 써서 정해진 대로, 자기 본분대로, 그죠? 이렇게 열심히, 그죠? work를 하면 잘 작동하고 굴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잘 되고 있는 그림이 되겠지요. 자, work는 바로 뭐라고요? 기본적인 그 원칙적인 그림은 물결처럼, 이 work가 물결 바람결처럼 우 이렇게 열심히 흘러가듯이 열심히 제 할 일을 하는 그림으로 딱 머릿속에 넣으시고 주어에 따라 세분화하면서 의미들을 딱딱딱 맞추시면 돼요. 자, 사람이 work를 하면 애쓰는 그림이고 사물이 work를 하면 잘 작동하고 잘 되는 그림이라는 거죠. 자, 주어를 중심으로 확장해가는 그림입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계가 열심히 제 할 일을 하니까 작동하다가 되는 거고, 약이 제 할 일을 하면 뭡니까? 잘 듣고 효과가 있다는 말이 되는 거겠죠. 이런 거 너무 중요합니다. 수능이고 토플이고 토익이고 많은 시험에서 work가 단순히 일하다라고 나오겠어요? 아니죠. 주어에 따라서 공부하다, 기계가 잘 작동하다, 약이 효과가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계획이 work 할 때는 뭡니까? 계획이 생각한 대로 잘 먹히고 잘 된다는 거겠죠. 실행된다는 거겠죠. 일이 뭡니까? 잘 되겠죠. 잘 풀린다가 되겠지요. 한국말로는 너무 다양해요. 그런데 이렇게 일일이 이걸 갖다가 다 외우고 있는 바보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서 주인공에서부터 순서대로 이해해 나가고 말을 만들면서 그냥 확장해 가면 되겠지요. 이 방법이 저는 뭡니까? Work well. 잘 작동하기를 바라는 겁니다.
The surgery will work.
환자에게 뭡니까? The surgery. 그 수술이 앞으로 work. 그죠? 예, 잘 일하다가 아니고 잘 될 거라고. 그죠? 잘 효과가 있을 거라고. 그죠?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The phone isn't working.
Phone isn't working.
그죠?
전화기가 이지 않아요? 일하고 있는 중이 아니고 작동이 안 된다는 거죠. Isn't, 이지 않아요? 작동되는 것이. 그죠? 예. The test, 그 시험이 뭡니까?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뭡니까? 효과적으로 작용을 한다는 거죠. 적용되는 대상은 그들. 그죠? 시험이 얼마나 잘 공부한 것을 머릿속에서 익히고 있는지, 그리고 뭡니까? 학습에 도움을 준다는 거죠. Works. 그죠? 저녁 파티에 가야 되는데
I think this will work.
Works for me.
바로 뭐예요? 이제 스파이로 침입을 하는 거예요. 이 여자가. 그죠? 앞쪽에서 말하죠. 이제 이 여자가 I think, 나는 생각한다고. This, 이 드레스가 좀 이렇게 탁 뭐 앞이 좀 파여 있는 좀, 그죠? 몸을 드러낸 이 드레스가 이것이 will 앞으로 work, 그죠? 효과가 있을 거라고. 이 남자가 얘기하죠. It works. 아, 그것이 효과가 있네. 그죠? 예, 적용되는 대상은 일단 나. 내가 봐도 이거 괜찮은데? 자기가 같이 갈 거니까. 그죠? It works for me. 이렇게 얘기했네요. 그죠? 예, 저야 좋죠. 이렇게 뭐 의역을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그것이 효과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Works. 그죠? 예.
Going alone doesn't work for this.
Works for me.
여자가 남자 보고 얘기합니다. 예, going alone. 가는 거 혼자서 그것이 하지 않아요. 그죠? Work. 효과가 있지는 잘, 그죠? 작동을 하는 것은, 효과가 있는 것은 for, 적용되는 대상은 이것. 그랬더니 남자 하나 말에 it works. 야, 그거는 뭐 효과적이고 뭐 잘 돌아가. 그죠? 예. 적용되는 대상은 나. 나는 괜찮아. 이런 말이겠죠. 그죠? 예. 또 갑니다.
Does that work for everyone? Yeah, it works for me.
자, 우주기지를 이전할 계획을 갖고 얘기한 거예요. Yeah, does that 하느냐 그 계획이 work. 예, 효과적이냐 이거야. 그죠? 예, for 적용되는 대상은 everyone. 그러니까 yeah, it works for me. 각각이 다 얘기한 거죠. 예, 그것이 효과적입니다. 예, 잘 뭐 적용이 됩니다. 그죠? 위하는 대상은 나. 오케이. 그래서 다 동의를 했다는 말이죠. It's okay with me. 이렇게 말할 것 같지만, 자, it's okay. 나는 괜찮아. It's okay with me. 이럴 것 같지만 it works for me. It works for me. 야, 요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 정말 많이 놓치고 지나갔던 부분이죠. 어때요? 이 work. 참 원어민의 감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일이면 뭡니까? 잘, 그죠? 작동을 하고 효과적이네. 기계면 잘 작동을 하네. 계획이면 오이 잘 풀리네. 잘 되네. 입안이 되네. 그죠? 사람이면 뭡니까? 와우, 잘, 그죠? 어떤 학생이면 잘 공부하고 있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죠? 어때요? 그냥 외웠습니까? 애로우잉글리시 이러한 근본적인 방법이 여러분의 영어를 다르게 다르게 매 강의를 통해서 바꿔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